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8월 13일 화요일입니다. 일일 띠별운세 용띠님부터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또 늘 편안한 마음으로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Seven of Pentacle 카드입니다. 무언가 결정할 거가 있다면은 결정 신중하게 하세요라는 거죠. 갑자기 내 마음에서 어떤 변화가 생겨, 아, 이거 하면 참 좋을 것 같아. 아, 뭔가 이거 할까? 이런 어떤 충동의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니면 주위에서 누군가 조건을 혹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무언가 어떤 제시를 해서 내가 결정할 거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그 결정은 신중하게 하시라는 거죠. 무언가 결정할 게 있다면은 지금 당장은 이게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설렘 기대감이 막 마음에서는 일어납니다. 그런데 실제 결정하고 나서 보면 그게 그다지 나에게 유효하지는 별로 이렇게 효과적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결정 신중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토끼띠님들 은둔자 기도 수행 카드입니다. 오늘은 조용히 시간을 보내시라는 거죠. 새로운 변화, 어떤 외부적인 변화보다 내 마음에서 기존에 해오시는 거 그냥 꾸준하게 묵묵히 해 나가시는 거죠. 그리고 조용하게 기도하고 수행하고 내 안에 자기 개발, 자기 자아 성찰. 왜냐하면 오늘은 이 시간이 조용히 가라는 거는 그 시간이 조용히 가면서 그 안에서 내가 원하는 일들이 또 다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조용한 시간을 보내시라는 거고요. 범띠님들 Page of Wands 카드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어떠한 일이 내가 마음으로 확신 확언한다면은 그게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 나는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거 잘 될 거야. 무조건 잘 돼. 내가 하는 거 100% 되는 거야. 이렇게 마음속으로 긍정의 메시지. 그리고 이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지금 범띠님들에게 무언가 원하는 거 바라는 거 확신 확언하신다면 거의 99.9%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거죠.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오늘 범띠님들 무언가 확신 확언하는 그런 또 긍정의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소띠님들, 오늘 금전이 굉장히 풍요하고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이건 내 노력의 어떤 결실이 나에게 지금 오는 거죠. 그동안 내가 무언가 노력해서 꾸준하게 쌓아왔던 금전의 풍요, 일의 결실, 무언가 성취하는 거. 네, 금전적인 풍요함이 오늘 가득하지 않을까 하고요. 쥐띠님들, 황제 카드입니다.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그냥 묵묵히 해나가는 거죠. 지치죠. 다운되고 힘들고 놓고 싶기도 하고, 그런데 그냥 해나가십시오. 뭐 아니면 도. 내가 포기하면 다 무용지물 되는 거지만 내가 여기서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그냥 묵묵히 해나가신다면 나는 내가 원하는 거 뭐가 됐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어떤 성공의 메시지입니다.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쥐띠님들 지금 힘들고 무언가 지금 손에서 놓고 싶고 하신 분들 다시 한번 기운 내서 앞으로 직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돼지띠님들, 오늘 왠지 동굴 안에 갇혀있는 답답한 느낌이라는 거죠. 나의 능력은 지금 되게 좋고 무언가 뭔가 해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 건데 뭔가 딱 막혀있는 느낌, 답답한 느낌. 거기에는 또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이 답답함은 내가 멀리 뛰기 위해서 잠시 그냥 움츠려 있는 거죠. 현실적인 어떤 답답함 계신 분들, 아, 이거는 조용히 지금은 있으라고 하는 거구나. 시간이 조금 필요한 거죠. 이때 너무 외적으로 막 내가 막 답답하니까 외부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데 딱 그 좀 이렇게 자제하는 내 마음으로 조금 이렇게 승화시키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나는 또 넓은 세상으로 나가서 나만의 능력을 또 확 다 펼칠 수가 있습니다. 개띠님들, 월드카드, 무언가 일에 대해서 끝맺음이 되고 완성이 되고 하나가 되는 거죠. 우리가 무언가 100%가 완성이라고 매듭을 짓는다면 60, 70% 정도, 밑바탕이 단단히 구축이 되어서 아마 이제부터 개띠님들께서는 좀 더 편안하게 앞으로 걸어나갈 수 있습니다. 너무 마음 전전긍긍 아둥바둥 하지 마시고요. 그동안 열심히 달려와서 내가 무언가 이렇게 또 바탕을 깔아놓은 거가 있습니다. 이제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는 거가 좋고요. 이때 너무 아둥바둥 할 필요 없습니다. 닭띠님들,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또 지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닭띠님들, 지치는 상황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각자에게 어떤 상황이 오겠죠. 네. 또 내가 감정에 이끌려서 정에 이끌려서 무언가 해놓고 내가 왜 그랬지? 이러한 어떤 지치는 상황 만들지 마시고요. 각자에게 적용이 되는 무언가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해보면 아, 내가 이것 때문에 힘들었고 이것 때문에 지쳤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 잘 캐치해서 인지해서 오늘은 좀 냉철하고 냉정하게 모든 거를 보내시는 게 내가 지치는 상황이 되지 않습니다.
원숭이 띠님들, 돈에 대한 집착이 오늘 되지 않을까 합니다. 괜히 돈에 막 집착이 되고 거기에 내가 자꾸 막 자꾸 아둥바둥 하게 되고요. 아니면 사람에게, 아니면 물건에게, 나에게 적용이 된 어떠한 집착이 있습니다. 그 집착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괜히 집착이 되는 거가 있는데 그 집착은 나도 힘들게 하고 더 조바심 나게 하는 거거든요. 지금 무언가 내 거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내가 자꾸 집착을 하게 되고 무언가 좀 약간 불안해하게 됩니다. 무언가 집착하게 되는 거는 굉장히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불안증 같이 올 수 있거든요. 집착하지 않아도 이후에 내 거가 다 될 건 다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집착되는 부분이 계시는 분들, 아, 이 흐름이 그렇구나. 집착하지 말자. 내가 지금 집착하고 있는 거 이거 다 내 거가 될 거야. 이런 마음으로 하루 보내시면 좋고요. 그리고 양띠님들, 나는 오늘 다 만족해. 내가 지금 해오고 있는 거, 현재 내 상황, 나는 뭐가 됐건 간에 다 만족하고 너무 좋아. 이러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만족하다는 말, 그 말뜻만으로도 참 포근하고, 편안하지 않습니까? 양띠님들, 오늘 뭔가 만족하는 그 부분들 최대한 내가 여유 있게 즐기는 거가 좋겠죠. 말띠님들, Page of Sword 카드입니다. 시기상조라는 거죠. 지금 내가 원하는 거 무언가 빨리 지금 나에게 와야 되고 어떤 결과, 기다리고 있는 거, 또 무언가 진행되고 있는 거, 예, 그런데 답답하죠. 이게 무언가 오지도 않고 직진해야 되지도 않고, 그런데 때가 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떤 기다리고 있는 일의 결과는 올 것이고, 또 진행해 나가야 되는 거는 또 진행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근접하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너무 이렇게 내가 하려고 뭔가 우리가 그 때와 시기가 맞아서 내가 무언가 행해 나갔을 때는 굉장히 순탄하게 편안하게 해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때가 아닐 때 내가 그냥 급한 마음에 뭔가 하게 되면 그건 몸도 힘들고 어떠한 소득도 없고, 그래서 좀 답답한 그런 마음을 때를 기다리자. 아직은 시기상조 때가 아니야. 근접하게 그때는 지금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뱀띠님들, 오늘은 어떤 아이디어, 집중력, 창의력, 굉장히 마음에서 이렇게 막 올라오는 일에 대한 열정, 우리가 무언가 집중이 잘 돼야만 또 일의 성과도 좋고요. 또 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뭔가 집중이 안 되면 산만하고 분산하고 막 정신이 없고, 일에 대한 어떤 능률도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에 대한 능률과 또 집중, 모든 거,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분들, 시험 보시는 분들, 또 무언가 어떤 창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은 책상에 앉아서 아닌 머릿속으로 좀 편안하게 생각을 하신다면 좋은 어떤 창의와 집중, 좋은 성과가 또 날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오늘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냉정하시래요. 행운의 메시지가. 오늘은 감정적인 흐름, 정에 이끌리는 거. 그런 거 일체 하지 마시고요. 이성적인 냉철함, 예, 강함, 독함. 예, 그래서 뭐가 됐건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닙니다. 흐지부지 우유부단하게 저 사람이 좀 마음 아플까 봐서 하고 싶은 얘기 못하고 또 배려한다고. 그런데 결코 그게 나에게도 좋지 않고 상대에게도 좋지 않습니다. 일도 할 수 있는 거 하고 아닌 거 아니고 대인관계도 아닌 관계는 과감하게 정리를 할 필요가 있죠. 냉철하고 냉정함이 오늘은 나에게 행운을 주는 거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매달린 남자. 나는 지금 계속 희생을 하고 있어. 이 카드 요즘에 계속 나오죠. 내가 지금 원해서 무언가를 해서 계속 희생을 해오고 있는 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희생은 이후에 굉장히 가치 있는 나에게 대가성으로 돌아오죠. 지금 희생하고 계시는 분들 아마 이어져 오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 희생의 대가는 분명히 나에게 어떠한 의미로든 크게 적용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지금 속상하고 뭔가 마음도 좀 지치고 힘드신 분들 힘내시고요. 그래, 이 희생은 뭔가 분명한 이유가 있어. 그래서 내가 지금 희생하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지 마시고요. 그래, 거기에는 내가 앞으로 무언가 잘 되어 나가는 거, 예, 잘 되기 위해서 이게 개인적으로 나에게 어떤 미흡했던 무언가가 이제 반대로 다 채워지는 그러한 연습을 내가 지금 하는 거라고 보면 되죠. 예. 오늘도 냉정하고 냉철한 하루, 그래야 내 자신이 편하다는 겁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편하신 하루 보내시고, 그리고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